과연 누가 정상인일까? 이혼한 그녀 지선우에게 다가오는 이 남자 김윤기. 이사장의 아들? 왜 고산으로 왔지? 왜 지선우 아들을 상담하고 있을까? 왜 이태호를 따라 고산역으로 갔지? 여회장을 만나는 이유가 뭐야?
이상 발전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누구의 아들이든 부원장이 되든 거절하든 사랑하고 위하는 그 마음, 그 마음 하나가 선을 조금 넘어 오지라퍼처럼 움직일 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연인 듯 우연인 듯 계속 김희애 일에 얽히고 김희애를 바라보면서 말이죠. 여회장을 왜 만났고 왜 썸녀 지선우를 위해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그 이유가 중요한지 아닌지는 관심 없고요. 드라마이기에 등장인물 순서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이 사람은 그냥 이러다가 더 이상 다가가지 못하고 곁에서 지지하고 밀어주는 남자 김윤기로 남을 것으로 보입니다.
무슨 생각이에요? 준영이는요?
이태호, 너 정상이니?
미친 새끼.
바람을 핀 것으로 모자라서 두 번째 결혼을 하고 다시 전부인 김희애가 살고 있는 곳으로 굳이 돌아오더니 동창 김영민을 바에 근무하는 여자에 붙여서 꼬시게 만들어 부부가 이혼하게 결국 복수를 하고 마네요. 김희애와 잔거 복수하는 이태호. 참고로 박선영, 김영민은 이혼 안 할 것 같아요. 누가 그러더이다. 한순간 실수, 살아온 정이 있어서 한 번만 더 눈 감아주는 게 부부라면서요. 박선영이 눈 감아주고 둘에게는 임신이 이루어지면서 이 부부는 행복하게 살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시 이태호 얘기로 돌아와서 박인규에게 돈을 몇 천만 원이나 줘가면서 김희애를 협박하라고 시키고 본인이 안 죽였으면 왜 모든 것을 속이고 있을까요? 이태호가 과연 죽였을까요? 저는 살인자가 이태호는 아닐 거라고 봅니다. 왜? 이태호는 주인공이니까. 주인공은 살인자가 될 수 없죠. 김희애가 이태호와 다른 게 있다면 바람을 안 핀 게 아니라 신념이 있다는 거죠. 아무리 본인이 궁지에 몰려도 거짓말은 하지 않는다. 본인의 신념에 어긋나는 행동은 하지 않는 게 김희애죠. 예전에 설명숙에게 여다경이 와서 아이 지우고 싶다고 할 때도 우리 병원에서는 낙태 수술이 안 된다며 그게 내 남자의 아이여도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말하는 김희애.
내가 뭐하러?
네가 그랬으니까 네가 죽였잖아, 박인규.
이태호는 김희애가 박인규를 죽인 것처럼 몰아가며 여다경에게 준영이를 내가 데리고 와야 할 수도 있다고 변명이나 하는 새끼. 준영이 엄마가 죽인 것 같다면서 핑계나 대며 본인이 박인규한테 돈 써서 지선우 협박한 거 들킬까봐 무작정 본인 믿어달라며 김희애를 싸잡아 몰아붙이는 이태호. 넌 병자야. 부부의 세계라는 제목이 아닌 부부의 스릴러가 어울려가는 이 드라마 마지막 16부작까지 욕하면서 보자고요. 여러분 열폭 장전하세요. 이상 자남이었습니다.